예, 광야소리가 되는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9월 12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11시 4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45분이 되었네요. 제가 있는 이곳은 약간 흐리고 약간 오후에는 약간의 비가 오는데요. 아마 전국적으로 또 12호 태풍 무이파라는 이상한 이름의 또 태풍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뭐 중국 어디를 지나갔는데요. 나름대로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이런 태풍도 때로는 직접 영향권이 없는 곳에는 비를 내려주고 산천초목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될 때는 참으로 무서운 것이죠. 어쨌든 지금 그렇게 사우스코리아 9월의 둘째 주 오늘까지 아마 월요일 둘째 주 둘째 날이네요. 월요일 Monday South Korea 아마 오늘까지 연휴라고 해서 차가 많이 밀릴 것 같습니다. 저도 뭐 특별히 지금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만 또 움직일 곳도 없고요. 자, 그런 와중에 잠깐 영어 묵상 잠깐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전달합니다. 특히 우리 인천의 동역자님 올해 또 소식 주셨는데요. 계속 우리 광야 동역자님들은 하는 분들만 합니다. 예, 그렇지 않은 분들이나 전혀 광야의 사역과 예수님을 성경적으로 깊이 알려고도 하지 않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리멸렬하게 흩어져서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대부분이 우상숭배에 빠져있죠. 예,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제가 또 2020년부터 이 흰소시대의 가정의 자녀의 결혼 문제나 또 지난달에 또한 슬픔의 문제, 거의 3년 만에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서 우리 광야 동역자님들 멀리서 전주로부터 왔다 같은 우리 젊은 동역자도 생각나고요. 또 서울에서, 인천에서, 춘천에서 정말 꼭 필요하신 손가락이 될 만한 사람들만 왔다 갔네요. 모쪼록 그런 뿐만 아니라 우리 광야소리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동역자를 함께 해주신 분들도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태풍이 약간 영향으로 지금 전국적으로 작은 비들이 올 예정인 것 같은데요. 제가 있는 곳에는 어쨌든 조금 있으면 12시부터 한 3시까지 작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가 큰 문제가 없다고 세계가 안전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살아가는 삶의 영역에서 원수의 땅에서 우리 예수님과 늘 동행해야 될 겁니다. 사실 시편 23편도 우리를 푸른 초장에 인도한다는 것이 굉장히 저는 오역이라고 봐요. 하나님께서 이 원수의 땅에서 우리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것만 생각해서 사람들이 안일하게 하나님의 복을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그죠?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고 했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킨다고 했기 때문에 결코 이 세상이 예수님을 심판하기 전에는 푸른 초장, 그죠? 그리고 광야에서 샘물이 솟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 엄청난 심판도 눈앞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광야에서 샘물을 솟게 해달라고 하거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이 예정되어 있는데도 세상에서 우리의 삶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내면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굉장히 상징적인 영국 여왕의 죽음과 사람들이 거기에 또 몰려서 아부하는 꼴을 보면서 역시 세상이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 그렇게 했으면 벌써 예수님은 오셨는데요. 참 안타깝게 그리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어쨌든 자기들이 직접 연관되어 있는 나라에 자기들 손으로 뽑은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이 죽거나 떠나거나 하면은 상당히 함부로 말하면서 저 먼 섬나라 영국의 왕이 죽었다고 서거라고 하면서 엄청난 아부들을 하는 꼴을 보면서 와, 세상도 계속 미쳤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요즘 말 준비되셨나요? 그런 와중에 엊그제 제가 굉장히 황당한 저기를 제가 잘못 전한 것 같아요. 뭐냐면은 뭡니까? 드라마의 현재는 아름다워라는 드라마가 있습니까? 박지영이라는 배우가 있습니까? 몰라요. 저는 정말 그 박지영이라는 배우가 진짜 간암에 걸려서 시한부 인생인 줄 알고서 그렇게 생각했네요. 근데 연속극이었어요. 드라마였어요. 와, 근데 단 한 명도 우리 광야동 종 중에 이것에 대해서 저한테 그건 드라마예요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늘 지금 알았네요. 참 황당한 일이죠. 드라마와 현실을 저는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참 답답한 삶을 살고 있고 세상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어쨌든 정정합니다. 드라마 속의 여자와 간암에 죽는데 오늘 뭐 스토리가 뭡니까? 치료를 포기하고 영정사진을 찍고 어쩌고 하는데 다 쓸데없는 레파토리 아닌가요? 오히려 더 고통하고 아프고 극한 상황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위화감을 조성하지 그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일체 드라마나 영화, 텔레비전에 빠지지 말기를 바래요. 완전히. 여러분 여기에 시간 낭비하시고 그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들에게 박수 쳐주면서 앵벌이 노릇하지 마세요. 각각 예수님과 일대일로 당당하게 주님의 종들 되세요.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설치는 것을 바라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어느 개인을 얘기할 자리도 없지만은 저는 개인을 얘기할 사람은 없습니다. 전체적인 거 얘기하지만 와, 나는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사람이 간암 선고를 받고 시한부 인생이라는 걸 진짜 배우가 죽는다는 줄 알았습니다. 다 제가 취소하지만 진짜 고통하고 암에 걸리면서 고통하면서 죽음의 공포와 예수님을 기다리는 진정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과연 그런 것들이 그런 스토리가 도움이 될까요? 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정을 유발해서 사람들에게 긴장을 유발하고 보게 만들고 시청률 올리고 그 사람들은 거기서 그런 생쇼를 하면서 돈을 버는 겁니다. 광대들이에요. 다 모두가 불필요한 것 다 집어치우고 예수님 믿는 선교인으로 다 나가야 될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절대 그렇게 못할 겁니다. 예, 쉽게 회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참 그렇게 황당한 일이 있었네요. 예, 다행입니다. 어쨌든. 그런 와중에서 또 우리 광해동익장 한 분은 또 밖에 나와서 또 산책하면서 뭡니까? 그 성경에 나오는 석류를 참 키우기 어려운데요. 화분에 키우는 걸 봤다고 하면서 또 이렇게 소식을 주셨는데요. 사실 석류는 성경에서 제사장의 옷에 다는 굉장히 중요한 식물 중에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석류 안에는 그 열매가 꼭 왕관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람들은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 석류 열매나 뭐 음료수나 막 그 마시려고 하지. 자, 그런 석류라는 것은 그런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성경에 우리 무화과나무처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분은 또 달개비라는 또 흔한 풀인데요. 저희 시골에서 우리 아버지가 달개비를 얘기한 것 같은데 어렴풋이 생각나는데요. 닭의 장풀이라는 얘기를 해요. 닭의 긴 장자. 근데 그게 굉장히 흔한 풀이라고 하는데 짧은 사랑도 얘기하고 그죠? 달개비라는 꽃이 수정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다가 자기들끼리 뭐 한다고 하고 뭐 그런 어떤 어쨌든 생존을 위해서 자연 만물은 굉장히 정말 그죠? 처절한 싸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또 소식을 전해준 분도 계시고요. 저는 그러나 그런 모든 것을 다 각각의 묵상에서는 이용하지만 또 영적으로 모든 걸 다 그게 맞다고 볼 수도 없는 거니까 너무 영적으로 견강부회하지 마시고 각자가 지혜롭게 겸손하게 예수님을 잘 섬겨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잘 예수님 믿음을 잘 지켜갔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잠시간 바빴던 사우스코리아 연휴는 끝나가고 있고 지금 가을은 우리 앞에 성큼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영어권에 올라온 묵상 중에 영문 묵상 중에 대부분은 뭐 좋습니다. 다 심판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고요. 특히 미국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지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식교인들이 보는 미국 바벨론과 제가 보는 것은 다르지만 사실은 거기에도 상당한 공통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라는 그 나라가 큰 역할을 사실 세상에서 감당하고 있거든요. 악도, 그죠? 선은 찾아볼 수 없고 악한 많은 것들이 물량주의, 물질주의 사회에 세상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죠. 그 미국에 있는 문화가 전 세계로 다 나가고 또 흰소에 대한 문제는 유야무야로 계속 퍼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하나님의 경고는 계속되고 있고 특히 미국은 결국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국가적으로 안 될 것 같아요. America will repent at a great cost and loss of life, but those who repent will be saved. 미국의 회개는 엄청난 비용, 대가와 희생을 감수해야 되겠지만은 그렇게 회개하는 자들만 구원받는다라는 뜻인데요. 참 미국이 어떻게 이 마지막 시대에 어떤 역할을 감당할지 모르지만 참 안타깝습니다.
내 아들아, 미국에 있는 것은 미국을 그녀로 표현하고 있어요. 마치 요한계시록 17장 음녀처럼 그녀의 죄와 우상숭배가 내 눈앞에서 가증한 것이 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 나라의 죄를 없애고 불을 적용하여 모든 왕계를 제거하겠다. 나는 심판을 일으켜 온 땅의 사람들을 혼란케 하고 더 이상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 결국 내가 위대하다는 나라의 진정한 회개를 가르쳐준다. 나의 교회조차도 나를 비웃고 조롱하며 우상숭배와 죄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내가 의롭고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믿지 않고 집안이 죄에 아주 살짝 눈을 감아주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다. 거짓 목사들은 내가 항상 용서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계속되도록 회개하라고 하지도 않으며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지면 회개해야 된다고, 회개만 하면 된다고 하면서 모순에 빠져있다 그 말이네요. 나의 분노와 불은 하얗게 뜨겁게 타오르면 나는 내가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태워버릴 것이다. 미국의 위대함은 오직 미국의 회개에서 나올 것이다. 나는 나의 백성들을 사랑하지만 나는 회개를 원하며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타오르는 바닥을 보게 된다. 결국 회개라는 것은 예수님께 온전히 돌이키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참 미국이라는 나라 안타깝습니다만 어디 미국만 그러겠습니까? 전 세계가 다 그렇고 특히 이란이라는 이슬람권의 나라가 지금 거의, 그죠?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우라늄 처리하는데 거의, 그죠? 60%의 우라늄을 농축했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서 아마 마지막 때 이란이라는 이슬람권이 이 핵무기를 통해서 충격적인 일이 발생하고 세상은 어쨌든 핵무기가 그죠? 곳곳에 그죠? 떨어지는 충격적인 세상으로 마감을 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고 또 성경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그 이란은 60%까지 우라늄을 그죠? 농축해서 현재 플루토늄이 43.1kg에서 55.6kg까지 증가했다. IAEA라는 그 국제원자력 감시기구에서 말하고 있을 정도니까. 사실 노스코리아나 이란이나 절대 핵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속이면서 핵 프로그램을 완성했고 완성해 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도 이 세상의 마지막에 막가는 일이죠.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러한 문제 계속될 것이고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도우심을 받고 우리는 주님의 인도와 벌써 12시라고 지금 알람이 울리기 때문에요. 제가 마감을 해야 되겠네요. 결국은 특히 여러 가지 중국과 러시아의 문제도 상당히 복잡해가고 있고요. 중국에서는 바이러스 이 흰소의 문제는 계속되고 있다고 하고요. 돌연변이 문제 이런 모든 것들, 홍수 문제, 이루 말할 수 없는 지진 문제, 러시아는 계속해서 전쟁에 말려드는 문제. 어쨌든 이 세상은 이러한 충격적인 시대로 계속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두가 회개해야 되고요. 회개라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잘 믿는 것입니다. 세상 집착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라고 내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탕자들이 회개로 돌아갈 때 하늘에서는 큰 기쁨이 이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감동이네요. 뿐만 아니라 앞으로 세상은 계속해서 그죠? 새로운 역병과 흰소들이 계속 세상을 덮칠 것입니다. 그런 내용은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가 가장 우리들에게는 감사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기름질 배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준비하는 것은, 맞을 준비하는 것은 최고의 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모쪼록 어려운 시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만난 광야의 종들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세상의 어느 시스템보다도 예수님과 일대일 관계 속에서 성경 묵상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으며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이 주신 사명을 완수하면서 광야의 끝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깨끗한 신부들로서 주님을 영광 중에 맞이했으면 참으로 좋겠네요. 벌써 12시가 막 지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런치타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해피 마라나타.